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이재명이 과연 대선에 출마할 수 있나? 대선 출마 자격이나 있나? 뭐 이것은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답은 딱 나와 있죠. 당연히 이제 출마하면 안 되고요. 후보 자격 박탈 혹은 후보 교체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파기자판을 하지 않아서 다소 유감이지만 파기환송을 통해서 그걸 말했다라고 보거든요. 대법원의 결정은 이재명은 대선 후보가 될 수 없다. 차마 국민적 어떤 논란, 엄청난 소요 이런 것을 우려해서 그런지 파기자판은 하지 않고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시점 자체가 말이죠. 물리적 시간이 과연 있느냐라는 이제 그런 문제에 부딪힙니다. 그래서 지금 6.3 대선으로 보게 되면은 사실 한 달도 안 남았거든요. 이 사전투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후보 등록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여건을 고려할 때, 결국에는 대법원이 직접 결정하지 않고 고등법원으로 다시 내려보낸 것은 국민적 어떤 여론을 반영해 달라라는 그런 주문 같기도 합니다. 분명히 범죄자고 대선에 출마하면 안 되는 것은 맞지만 대법원도 뭐 어쨌거나 정치적 고려를 조금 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런데요, 지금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대선 전에 이재명을 아웃시킬 수 있다. 이게 지금 현재 우파 유튜브 중심으로 엄청나게 지금 이슈화되고 있고요. 이걸 갖고 희망 회로다, 희망 고문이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걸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해야 돼. 지금 해가지고 이재명의 지지율을 좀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도 있으니까요. 그거 갖고 뭐 이재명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뭐 이러면서 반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반대 입장이 되어보세요. 민주당이 만일에 이런 상황이 되면요, 180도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그들은 그냥 뭐 연일 끝났다 끝났다 이걸로 그냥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판을 그런 식으로 몰아간다, 선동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재명의 몸에 생채기를 내도 크게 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재명은 범법자, 이 출마 자격이 전혀 없는 결격 사유가 차고도 넘치는 그런 인간이다라는 것을 말해줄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이거는 유튜브 같은 경우는 많이 지르잖아요, 사실은. 그렇지만 우리나라 이제 주요 언론들, 특히 이제 조선중앙 동아 같은 이런 언론들은요, 그렇게 심하게 지르지 않아요. 나름 좀 신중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유튜브하고는 이 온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일보거든요. 저 지금 제가 갖고 온 저 헤드라인들이 조선일보 헤드라인이야. 잘못 18회, 오해 8회, 왜곡 2회, 이재명 무죄, 2심 판결 꾸짖은 대법. 저는 이 2심 판결을 한 3인이 정말 나중에 수사 대상이 될 것으로 봅니다.
1심에서 엄청나게 중죄를 지금 얻어맞은 거거든요. 공직선거법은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이런 것을 원래 뽑을 수가 없어요. 가중처벌을 한 겁니다. 괘씸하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니까 법정에서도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니까 판사가 1심 판사가 그냥 이재명에게 법에 정해져 있는 것보다도 더 심하게 때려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2심에 와서 그냥 돌연 그냥 무죄가 돼버렸잖아요. 완전 무죄. 단 한 개의 그 흠도 없이 그냥 완전 무죄를 만들어 준 것이거든. 저는 솔직히 이 작업 들어갔다 그러면요, 요 2심에 들어갔어요. 들어갔을 것으로 봅니다. 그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되는 거야. 대법원에서도 저렇게 격앙된 반응으로, 어떻게 보면 격앙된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아웃을 저렇게 외치는 것도요. 그렇게 결정한 것도 그 법리 해석이 완전 잘못됐다. 조희대 주문 읽을 때 쭉 보면 알겠습니다만 거기에는 노기도 서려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법원 안에서 판사들이 뭔가 이렇게 정치적 판단을 하든 아니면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말이죠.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양심과 법률적 지식, 그것만으로 원래 이제 판단해야 되지만요. 그러니까 판사들도 직장인 아닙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 가장 두렵고 무서운 존재가 누구예요? 저는 대법원장하고 법원행정처장 이런 존재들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법원의 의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민주당에서 아무리 떠들어봐야 판사들 입장에서는요, 자신들 그 인사이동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보직도 관리해 줄 수 있는 대법원장이 가장 끝판왕급 존재다 이렇게 봐야죠. 네. 그래서 이번 대법원 그 결정은 절대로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 보면요. 고등법원은 형량만 정하면 돼. 이번에 이 재판은요, 뭐 일반적인 그 재판이 아니에요. 파기환송심이 원래는 오래 걸리는데 대법원의 특별한 의지가 실려있기 때문에 고등법원도 굉장히 속도를 낸다라는 거죠. 굉장히. 그러나 다만 법에 의하면은 양형을 다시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또 변론이 또 이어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고등법원은 형량만 정하면 되고 이재명 재판 대선 전 선고 날 수도 있다. 적어도 고등법원에서는 여기 이제 파기환송심에서는 대선 전에 선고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걸로 확정 판결은 아니에요. 다시 그것이 또 대법원으로 갈 때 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자, 그런 걸 고려하게 되면은 조기에 이 선고가 뭐 일어날 수 있는 희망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대선이 치러지는 본선 그리고 사전투표 이전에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희망을 이제 갖게 됐죠. 예. 예, 그렇지만 또 반대로 안 될 가능성도 물론 있어요. 예, 그걸 또 이야기 굳이 제가 또 안 해도 여러분이 알아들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모든 가능성은 두 쪽에 대한 가능성을 다 갖고 있는 거지. 왜냐하면 이거는 상대가 있는 일종의 게임 같은 겁니다. 민주당은 지금 하는 거 뭐 보면 알겠습니다만 발작하잖아요. 법을 만들어서라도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이라. 이들이 지금 입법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무소불위입니다. 거기다가 탄핵권을 또 갖고 있잖아요. 뭐 거추장스럽다 싶으면 그냥 탄핵을 할 겁니다. 조희대 탄핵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등등등 이런 걸 보더라도 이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것은 뭐 당연하죠. 근데 그걸 너무 강조해버리면은 분위기가 민주당 쪽으로 넘어간다니까 자칫하면. 그래서 저도 유튜브 안에서는, 우파 유튜브 안에서는요, 이재명 끝났다를 외쳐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환경, 숙명입니다. 그거는 너무 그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뭐 곧이곧대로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이런 조선일보 같은 이런 데서도 이렇게 세게 나가는데 유튜브가 그러면 있는 그대로 상식적으로 뭐 이렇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뭐 그리고 현실적으로 뭐 이렇게 딱딱 맞춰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해 버리면요 김새잖아요, 솔직히. 그런 것을 고려해야 됩니다. 지금은 선동의 시간입니다. 여론 선동의 시간. 그리고 여론 흐름이 어느 쪽으로 이제 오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선이잖아요, 대선. 며칠 있으면 이제 대선 치른다니까. 그래서 지지율을 좀 뺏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이슈를 통해서 이재명을 무너뜨려야 되는 겁니다. 적어도 10% 지지율을 깎아야 돼요. 그 10% 지지율이 고스란히 국민의힘 쪽으로 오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재명 선거법 파기환송심 맞는 서울고등법원 7부는 여기 지금 판사 3명이 뭐 이렇다 저렇다 벌써 다 알고 계시죠? 2명은 우리법 연구회로 일단은 나옵니다. 1명은 아닌 것으로 나오는데요. 그렇지만 크게 의미 없어요, 제가는. 왜냐하면은 이번 이 재판은 대법원이 직접적으로 이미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그 이제 파기환송심 재판이기 때문에 이들도 결국에는 대법원의 뜻을 쫓아갑니다. 거기 전원 합의체가 지금 내려보낸 그 재판이잖아요. 그걸 그냥 뒤집을 수가 없어요. 양형은 그들이 다소 이제 자율적으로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100만 원 넘느냐 넘지 않느냐 요것은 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것만 남은 거죠. 그래서 우리법 연구에 2명이 있다 해도 결국에는 이재명에게 유죄 선고가 이루어질 겁니다. 거기서는 분명히 100만 원 이상 공직선거법상 대선 후보 자격 박탈되는 출마 자체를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 재판에서 이재명이 만일에 잡히게 되면요, 그야말로 400억 넘는 엄청난 돈을 또 개원해야 되는 바로 그 재판입니다. 정말 이게 가장 큰 재판이 됐습니다.
자, 이재명 파기환송심 하루 만에 배당, 15일 첫 재판 연다. 박정훈 칼럼 마지막에 멈춘 1.7%의 사법기적. 자, 이 1심 무죄가 2심에서 이런 식으로 완전 무죄된 것은 1.7% 정도 확률이라고 하고요. 그것이 지금 우리나라 사법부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2심 재판부 그 3인은 분명히 뭔가 이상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보시면요. 이것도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헤드라인을 뽑는 이유를 생각하십시오. 자, 두 번 불출석된 이재명 없이 재판한다. 서울고등법원 소환장 발송. 민주당의 이재명은 최대한 지연 전술을 펼칠 겁니다. 뭐 하여튼 법적으로 허용할 수 있는 최대한 지연 전술. 자, 이재명 선거법 파기환송심 맞는 서울고법 7부는 자, 대법, 이제 요게 근데 파기환송이긴 해도요. 원래 그 재판부, 원심 재판부 3인이 아니에요. 완전히 이 판사들이 다 바뀐 겁니다. 무죄를 때렸기 때문에 그 판사에게 다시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대법 이재명 선거법 기록 서울고등법원 송부 파기환송심 속도 낸다. 자, 헤드라인만 읽어도 정말 신납니다. 뭔가 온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재명 파기환송심 하루 만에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 배당. 민주당 이 파기환송 사법 쿠데타라고 하자 대법원 특히 이제 이 법원 행정처장 이 직접 저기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서 최고법원의 결정이다, 존중해달라라고 지금 천대엽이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청래가요, 얼마나 지금 이들이 코너에 몰렸습니까? 당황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대통령 선거는 뭐 게임 끝난 것으로 이재명이가 사실상 대통령 된 것으로 보고 있다가 갑자기 이게 거대한 악재가 지금 터진 겁니다. 그래서 천대엽 이제 이 대법관 면전에서 대법관님 말씀 가증스럽다 이런 어떤 상식적이지 않는 이것 또한 극히 이례적인 발언이 되겠죠. 국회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원래 사법부를 건들지 않거든요. 국회 그 안에서 비교적 이렇게 서로 이렇게 존중하는 그런 관계가 되는데 가증스럽다라고 하는 이런 말까지 할 수밖에 없는 그 정도로 이들이 지금 다급한 상황인 것은 사실이죠. 그죠? 자, 또 가봅니다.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이거는 조금 이렇게 객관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본다 그러면 이런 거는 있어요. 분명히 이제 이 대법원의 의지가 지금 다 드러나 있고, 그래서 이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 파기환송심에서도요, 서둘고 있다라는, 지금 재판을 빨리 속전속결로 하려고 한다라는 의지는 읽히잖아요. 그런데 재판부가 절차를 서둘러 개시하면서 대선 전에 파기환송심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상식적 판단입니다. 문제는 이재명이 선거운동 등을 이유로 소환에 응하지 않을 공산, 이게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5월 15일로 지정한 첫 재판에서 이재명이 불출석하면 재판부는 다시 기일을 잡아 통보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이 이제 좀 걸리는 거죠. 송달 절차 등을 고려해서 통상 5일에서 7일간의 기간을 두고 새로 지정하게 되는데요. 소환장을 바꿔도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 이재명이 두 차례 연속 출석하지 않을 경우 선거법에 따라서 이재명 없이 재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렇게 되면 열흘 가까이 이렇게 지연됩니다. 지연은 불가피할 전망이고요. 그리고 파기환송심이 신속하게 나오더라도 피선거권 박탈 기준인 벌금 100만 원 이상을 선고하면은 이재명이 불복할 것은 뭐 불을 보듯 뻔하고요. 재상고를 하겠죠. 재상고는 파기환송심 선고 후 7일 안에 해야 됩니다. 대법원이 소송 기록을 접수하면 20일 이내 재상고 이유서를 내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재명 측이 서류 제출 기간을 꽉꽉 채우면요, 재상고심이 시작되기까지 이미 약 한 달 가까이 27일입니다. 26일, 7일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법원에 정통한 어떤 그런 법조인들에 따르면요, 첫 재판이 15일인 것을 감안하면 대선 전에 확정 판결은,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을 하기까지는 사실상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전투표 혹은 본투표 전에 이재명 아웃을 실현하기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물리적으로 이제 어렵다라는 겁니다. 대선을 한 달 정도만 늦출 수 있으면은 이재명을 아웃시킬 수 있지만 그건 지금 현실적으로 방법이 없잖아요. 자, 때문에 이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쟁점은 이게 됐습니다. 이재명 파기환송에 민주당 대통령 되면 재판 정지 법안 발의, 요걸 지금 했잖아요. 이게 뭔가 하면은 여러분 아시죠? 이재명이 대통령 되자마자 모든 형사재판이 중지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말씀드리는 이 공직선거법 재판 이것도 중지예요. 이거를 막아야 되는 겁니다. 이걸 막을 수 있는 힘은 국민의힘에는 없어요. 오직 이주호 대통령 대대행이라 그러죠. 대통령 권한 대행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과거에 최상목처럼 강단 있게 거부권을 행사해주면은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공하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의 의지로 봐서는요, 분명히 아웃시킬 것 같거든. 이 법만 없다면은 이거 올라온단 말이죠. 분명히 이제 파기환송심에서 유죄를 때릴 거예요. 이제 그것이 이제 대법원으로 올라갈 것 아닙니까? 그게 아마 약 한 두 달 뒤쯤으로 될 가능성이 커요. 두 달 뒤쯤. 그리고 대선은 이미 끝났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거지.
올라오자마자 바로 아웃시킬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그런데 이 법이 있으면은 못하는 거지. 이 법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 법만은 무조건 막아야 되고요. 이주호에게 모든 게 다 걸려 있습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 말이죠. 이 사람이 과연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그때 거부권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이들이 재의결을 할 겁니다. 국회에서. 그때 3분의 2, 국회 의석 3분의 2, 국민의힘에서 이탈자 적어도 한 8명 정도 생기지 않으면은 이 법은 폐기됩니다. 그렇게만 된다 그러면은요, 완벽하게 이재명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 대선이 또 열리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 또 대선 치러야 돼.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민주당이 지금 공수 양면, 그러니까 이 지금 강원 양면으로 지금 이 그 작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대법관을 무려 지금보다 2배 정도 늘리는 법안도 지금 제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대법관 수 정원 개정안도 발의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요. 민주당은 어쨌거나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를 위해서 못하는 게 없는 그런 정당으로 됐습니다. 그야말로 민주당이 아니고요, 이재명 당이 됐습니다. 완전 사조직 같은 조폭 같은 그런 범죄 집단이 됐다. 사심이 칼 들고 설치는 국민을 상대로 뭔가 이렇게 범죄 행위를 뭐 이렇게 저지르는 그런 조폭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당선되면 재판 중지, 이재명 입법 쿠데타 철회하라. 자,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전투력으로 이걸 좀 막아야 될 텐데, 근데 우리는 지금 뭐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이걸 물리력으로 강제로 막을 수 있는 법이 없잖아요. 그걸 하게 되면 그냥 아웃된다고. 그래서 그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일단은 이재명을 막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과거 이제 나경원이 그 원내대표 시절에 그 국회를 그냥 봉쇄했잖아요. 패스트 트랙 뭐 어쩌고 저쩌고 할 때 그때 그와 같은 행동을 한번 또 해야 돼. 할 수 없어. 막아내고요. 이 법만큼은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뚫릴 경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주호에게 이제 기대 걸 수밖에 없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모든 이슈를 통틀어서요. 이 당선되면 모든 재판이 중지된다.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만 성공시키게 되면은 저 법만 성립되지 않도록 막을 수만 있다 그러면요. 이재명은 설사 대통령이 되더라도 오래 못 갑니다. 100일 안에 그냥 내려오는 거야. 그럼 또다시 이제 조기 대선이 이제 치러지겠죠. 그럴 경우에는 그 책임이 오롯이 민주당에 다 있잖아요. 저는 100% 이긴다라고 봅니다. 그때는요. 물론 이재명이 출마 하고 나서 대선 결과가 나오기 전에 아웃되면 제일 좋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은 쉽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예. 전체적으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지금 짧은 한 달밖에 안 남은 이 사이에 끝내기에는 저들이 합법적으로 지연시킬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거든요. 자, 그렇게 나왔을 때는 2심 선고만 나와도 장땡입니다. 2심 선고만 나와도 2심에서 이재명 아웃을 결정할 수 있는 100만 원 이상만 때려주면은 최상의 결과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걸 배경으로 그걸 갖고 국민의힘 혹은 이재명을 타도하려고 나서는 한덕수라든가 이런 분들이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해법을 찾아내는 게 지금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